어, 밝은미래 학교에 처음 왔을 때 가장 큰 어려움이었다고 생각되는 것은 학교 예배라든지 그리고 예배 후에 소그룹 활동이라든지 그런 활동에 어, 좀 체계가 부족했어요.
채플 시간도 귀하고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도 어찌 보면 쉽지 않죠.
이제 몽골의 그 울란바타르가 인구가 밀집도가 굉장히 높고 어, 물가도 높고 인건비가 낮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부모님들이 다 맞벌이를 하시게 되고 어릴 때부터 가정교육이 조금 결핍되어 있는 어, 일들이 좀 있습니다.
그냥 제가 앉아있는데 그 친구가 저랑 이야기하고 싶어서 오더라고요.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은 몇 개월 동안 어, 울음을 참아야 했었고 부모님을 보고 싶다는 말을 하지 말아야 했었고 그렇게 자신은 부모님을 참 보고 싶은데 보지 못한다.
집에서 학습을 돌봄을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못 받고 있어요.
드림학교 친구들과 밝은미래 학교 친구들이 만나고 이제 사역을 할 때 같이 서로를 위해 이제 기도해주고.
그냥 한 자리에서 같은 대상, 학생들을 위해서 한 사랑을 가지고 뭔가 마음을 맞춰나가는 그런 게 정말 좋았어요.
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교제하는 게 이런 일이구나.
캠프 때 다시 이 학생들을 경험하고 이 학생들의 소감을 듣고 이 학생들이 생활하는 것을 보니 엄청난 동역자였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들인 것 같아요.
이번 사역 가운데 다시 한번 좀 정리하고 싶었던 것은 이번 옵스라는 이십일 개 도의 한 그 지방인데요. 타리알랑 섬에서 작은 마을 사천 명 정도 있는 이슬람 배경에 있는 소외된 마을에서 우리가 사역을 했습니다.
이 캠프 동안 몽골 학생들을 보면서 내 마음이 너무 달라졌어요. 아, 몽골 땅에서도 선교사님으로서 일하는 거 너무 필요하구나.
한국이나 미국 다른 곳도 가서 배우고 교육도 받고.
사랑을 전하는, 사랑을 다시 이렇게 나눠주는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이런 곳에서 청소년 예배가 더욱더 발전하고 생겨난다면 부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몽골의 영혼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고 이 몽골 사람들을 위해서
여기 온 친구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.
만약 이보다 더 많은 숫자가 선교를 결심한다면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? 우리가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일어나지 않을까?
이곳 몽골로 와서 이곳에서 어, 선교적 역량과 꿈을 기르고 있는 어, 많은 동역자 청년들과 함께 또 대륙으로 갈 수 있는 꿈을 꾸고 또 잘 훈련받아서 우리가 동역해서 대륙으로 함께 나아가서 이 중앙아시아까지 어, 진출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어, 일어나기를 어, 기대합니다.